오늘도 필리핀의 다양한 뉴스가 준비됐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첫 번째 뉴스입니다. 중앙은행 금융위원회는 인플레이션이 진정됨에 따라 금리를 3번 연속 인하하기로 했습니다. 기준금리는 0.25% 인하하여 5%로 조정됩니다. 지난 4월과 6월에도 0.25%를 내린 바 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최근 인프라 프로젝트 관련 의문점 조사를 강조하는 대통령은 각 정부 공무원들에 대한 라이프스타일 점검을 실시하기로 한 데 대해서 대통령인 자신부터 라이프스타일 점검을 받겠다고 했습니다. 대통령은 이 일에 솔선수범하여 모범이 되겠다고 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내무부는 물 공급과 대피소 프로젝트를 위해 44개 지방정부에 7억 페소를 재정 분배했다고 밝혔습니다. 1,333만 페소는 물 공급을 위한 예산입니다. 9개의 지방정부에는 기후 스마트 대피소 설립을 위해 2,592만 페소가 배정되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주방기구의 모든 것, MK키친과 상의하세요. MK키친은 주방 설계부터 제작, 설치까지 원스톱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식당, 공공기관, 기업체 등 다양한 현장 경험을 바탕으로 고객의 용도와 공간에 최적화된 주방을 시공해드립니다. 지금 전화 상담으로 여러분의 주방에 딱 맞는 솔루션을 받아보세요.
다음 뉴스입니다. 열대성저기압 Jacinto는 필리핀 영해를 완전히 빠져나갔다고 목요일 오후 5시 기상청이 발표했습니다. 베트남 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Jacinto 기압골의 영향으로 일로코스 지역, 코르디에라 행정구역, 카가얀, 이사벨라, 잠발레스, 바탄 지역에서는 구름이 많고 곳에 따라 천둥 번개를 동반한 비가 예상됩니다. 서부 비사야, 네그로스 섬 지역, 오리엔탈 민도로 및 팔라완 등은 남서몬순 하바갓의 영향을 받게 됩니다. 메트로마닐라도 하바갓의 영향으로 구름이 많고 국지적인 소나기가 예상됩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리사 혼티베로스 상원의원은 전 반반시장 앨리스 궈와 니켈 사업가 조셉 씨가 연결점이 있는지에 대해 조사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나 아직까지는 둘 사이의 연결점을 찾지는 못했다고 밝혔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세부항공은 클락에서 나가시티, 카마리네스 수르, 산호세, 오리엔탈 민도로 등으로 향하는 노선에 대해 1페소 promo를 진행합니다. 8월 28일에서 31일까지 promo가 진행되며 여행기간은 10월 1일에서 내년 3월 31일까지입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퀘존 Province 산 안드레스 일대에서 화재에 휩싸인 선박에서 119명을 안전하게 구조했다고 해경이 밝혔습니다. MV 몰레알호에서 전기 합선으로 인한 화재가 발생했습니다. 66명의 승객과 22명의 선원, 31명의 연수생, 16명의 화물 책임자를 싣고 마스바테의 아로로이로 향하던 중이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알렉스 에알라는 US 오픈을 마감했습니다. 스페인의 크리스티나 부크사에게 6대4, 6대3으로 패했습니다.
그러나 1차전에서 덴마크의 클라라 타우슨을 세트스코어 2대1로 이기면서 새로운 이정표를 세웠습니다. 이번 대회에서 15만 4천 달러를 상금으로 받게 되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필리핀 외교부는 하나의 중국 정책을 다시 한번 확인한다고 밝히면서 대만을 독립국으로 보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상원 청문회에서 밝힌 내용입니다. 이는 얼마 전 마르코스 대통령이 미국과 중국이 대만 문제로 충돌하게 된다면 개입할 수밖에 없을 것이라고 말한 후에 나온 언급입니다. 현재 대만에는 약 20만 명의 필리피노 노동자가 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필리핀 유제품 생산이 두 자릿수로 증가했습니다. 4월에서 6월 사이 1,816만 리터를 생산하여 2024년 같은 기간 대비 11.4%가 증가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방사모로 무슬림 민다나오 자치지구 의회 선거를 위한 유세 첫날 특별한 사건 사고는 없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선관위원장 조지 가르시아는 불법 행위, 특히 매표 행위가 있는 후보는 즉시 자격을 박탈하겠다고 언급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마닐라 새로운 명소 로우시티 스파가 한인들을 대상으로 특별 할인을 진행합니다. 이 광고를 캡처해 프런트에 제시하면 20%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12시간 무제한 해산물 뷔페, 모든 음료와 게임, 헤어컷이 전부 무료인 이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다음 뉴스입니다. BGC에 새롭게 오픈한 K스타일의 성지, 퓨리크 살롱이 오픈 기념 행사를 진행합니다. 모든 시술에 20% 할인 기회와 함께 1대1 맞춤 상담으로 여러분의 인생 헤어스타일을 찾아드립니다. 한국 네일 아티스트가 직접 시술하는 네일숍도 방문해보세요. 전화로 상담해보세요.
오늘의 따갈록 한마디.
Kumusta ka? Mabuti naman. Ikaw, kumusta ka? Mabuti naman. Ikaw. Let's repeat it again. Kumusta ka? Mabuti naman. Ikaw, kumusta ka? Mabuti naman. Ikaw.
너희 중에 지혜와 총명이 있는 자가 누구냐? 그는 선행으로 말미암아 지혜의 온유함으로 그 행함을 보일지니라. 야고보서 3장 13절 말씀입니다.